네트워크 플레이어의 전송 방식 UPnP와 DLNA가 뭘까요? 네트워크 플레이어의 전송 방식 중에는 UPnP와 DLNA가 있습니다. 이 전송 방식을 이용해서 네트워크 플레이어는 공유기를 통해 다른 기기에 저장된 음악 파일을 불러와서 재생할 수 있습니다. UPnP는 1999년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800여 개의 컴퓨터 및 가전업체가 참여해서 만든 기술입니다. 공유기에 연결된 다양한 기기를 별도의 설정 없이 하나의 기기처럼 사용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. DLNA는 2004년 삼성전자, 인텔, 마이크로소프트 등 17개 업체가 참여해 만들었으며 UPnP와 같은 기능을 제공하면서 호환성과 보안을 강화했습니다. DLNA가 UPnP 기술을 바탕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두 기술이 호환은 되지만 혼용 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. 그러므로 안정적인 사용을 위해서는 두 방식을 구분해서 쓰는 게 좋습니다. UPnP나 DLNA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공통적으로 세 가지 역할을 하는 기기가 필요한데요. 바로 미디어 서버, renderer, 컨트롤러입니다. 미디어 서버는 음악 파일을 저장하기 위한 기기입니다. 컴퓨터, NAS, 오디오 전용 서버가 미디어 서버에 속합니다. 하드디스크나 USB 메모리처럼 단순 저장만 하는 게 아니라 음악 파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renderer에 전송합니다. Renderer는 미디어 서버에서 받은 음악 파일을 재생하는 기기입니다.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renderer 역할을 하는데 디지털로 된 음악 파일을 받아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해서 앰프에 전달합니다. 컨트롤러는 미디어 서버와 renderer의 명령을 내립니다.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전용 앱을 설치하면 컨트롤러가 됩니다. 미디어 서버에서 음악을 찾고 renderer로 전송하게 할 뿐만 아니라 renderer의 재생 및 정지, 탐색과 기기의 설정도 합니다. 스마트폰에서 벅스나 멜론을 DLNA 방식으로 재생할 때 스마트폰이 컨트롤러와 미디어 서버의 역할을 합니다. 이 경우 전용 앱이 스마트폰에 가상의 미디어 서버를 만들어서 스트리밍 서비스로부터 받은 곡을 재생할 수 있게 합니다. 지금까지 UPnP와 DLNA의 차이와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많은 기기나 서비스가 UPnP와 DLNA를 지원하니까 자신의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어떤 방식인지 확인해보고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